삶으로 드리는 찬양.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진부 목사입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고 행복한 한 주 보내셨습니까? 오늘 우리가 우리의 목소리로 또 우리의 삶으로 올려드릴 찬양은 내 삶을 깨뜨립니다 라는 찬양입니다. 이 곡은 어노인팅 예배 캠프 이천십구 년에 앨범에 수록된 곡입니다. 이 곡은 자신의 소중한 옥합을 깨뜨리고 그것을 예수님께 부은 여인의 아름다운 헌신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사랑 안에 이미 거하기에 기꺼이 자신의 모든 것을 존귀하신 주님께 드리는 성도의 깊은 신앙의 고백을 담고 있는 곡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가사입니다. 날 위해 십자가에서 깨뜨린 사랑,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주님의 사랑 날 강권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뜨립니다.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얻으소서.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에 붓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을 받으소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나라와 권세 영광 모두 주님께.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눈을 열어주소서. 주의 참된 가치 보도록. 내 앞에 계신 주님과 비할 것은 없습니다. 내 손에 남은 것 없이 아낌없이 다 드립니다. 주님 한 분만을 위하여 한 방울도 남김없이 라는 고백입니다. 어, 굉장히 곡이 좀 어, 대곡입니다. verse가 있고 또 코러스가 있고 브릿지가 있는데 그 가사를 한번 다 읽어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라보면 이 말씀의 배경이 되는 것은 마가복음 십사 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예수님께서 그러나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드리는 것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인 이렇게 다른 표현으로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찬양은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온전히 들어간 한 여인의 모습 그리고 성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기독교는 당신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아무 이유 없이 억지로 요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십자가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기에 우리는 마땅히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종종 가지는 큰 착각은 내가 주님께 다 드리면 그것이 마치 주님의 은혜를 다 갚는 것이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은혜는 내가 다 갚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분의 은혜는 너무나 크고 나의 전 존재를 온전히 감싸고 계십니다. 내가 주님께 드리는 것은 여전히 흠이 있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나의 헌신을 기쁨으로 받아주십니다. 세상은 주님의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주님께 모든 것을 드리는 성도를 비웃을 것입니다. 그러나 참된 성도는 세상의 시선과 관계없이 오직 성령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나의 가장 소중한 것도 아낌없이 주님을 위하여 드립니다. 또한 성경은 바로 이러한 삶을 영적인 예배라 부르며 모든 이가 나가야 할 마땅한 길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이 찬양을 부를 때마다 감히 측량할 수 없는 십자가의 은혜를 묵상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나를 주님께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날 위해 십자가에서 깨뜨리신 사랑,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주님의 사랑 날 강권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뜨립니다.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얻으소서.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날 위해 십자가에서 깨뜨리신 사랑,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주님의 사랑 날 강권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뜨립니다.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을 받으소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나라와 권세 영광 모두 주님께. 내 눈을 열어주소서. 주의 참된 가치 보도록 내 안에 계신 주님과 비할 것은 없습니다. 내 손에 남은 것 없이 아낌없이 다 드립니다. 주님 한 분만을 위하여 한 방울도 남김없이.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얻으소서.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을 받으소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나라와 권세 영광 모두 주님께. 나라와 권세 영광 모두 주님께.
지금까지 삶으로 드리는 찬양의 정진부 목사였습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고 또 행복한 한 주 되세요.